안녕하세요. 머리하는 권쌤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돈 안들이고 뿌리교정하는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제 머리 먼저 한번 봐드리면은 제 머리도 역시 안쪽으로 휘어서 머리가 나고 있습니다. 반대쪽은 제가 원하는 방향으로 자라기 때문에 시스루 손질할 때는 불편함이 많이 없고요. 보통 요즘에 시스루 스타일 할 때는 양쪽으로 넘어가는 느낌으로 손질을 많이들 하시는데요. 뿌리가 안쪽으로 이렇게 휘어버리면 비대칭이 되어 앞으로 쏟아져 버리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해요. 그래서 이 뿌리 부분을 간단하게 롤과 드라이로 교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핀셋으로 윗머리를 구분하도록 하겠습니다. 윗머리를 먼저 구분해서 머리가 휘는 위치를 먼저 확인을 할게요. 보이시나요? 이쪽 부분이 많이 휘죠? 여기 부분을 반대쪽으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롤 먼저 준비해 주시고요. 롤로 머릿결을 정리를 먼저 한번 해주시고 롤 대시고 앞으로 밀어주세요. 이 부분을 제자리로 돌릴 건데 이런 식으로 롤 대고 앞으로 미시고 열을 주세요. 1초, 2초, 3초 꼭 식혀주세요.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굴리듯 빼주시면 되시고 뿌리가 한 번에 안 되면 반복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뿌리 쪽을 돌려놓으셔야 가르마 타기가 쉬우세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쪽으로 흰 뿌리를 제자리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롤 대시고 앞으로 미시고 뿌리 부분에 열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열 주시고 1초, 2초, 3초 식혔다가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빼주시고 이런 식으로 결이 형성이 됩니다. 롤 종류 중에서도 가시롤이란 게 있는데 이 가시롤을 쓰시게 되면은 머리가 엉킬 확률이 굉장히 크세요. 머리가 엉키게 되면 기우쌤 망한 머리 대회 나가셔야 되니 이 롤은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같은 경우에는 촘촘한 도모롤이 뿌리를 가장 잘 잡아주기 때문에 이 롤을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고요. 이 롤도 좋지만 세라믹 소재가 있어서 열 전도율을 조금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이 세라믹 롤도 굉장히 좋고요. 이 두 가지 중에 꼭 자기 타입을 선택해서 추천합니다. 머리가 안 넘어간다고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지 마시고 따라해 보시고 꼭 이쁜 스타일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롤 꼭 준비해 두시고요. 부족하지만 여러분, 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모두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